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전 강좌에 이어서 이제 나머지 회로들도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분석할 회로는 리셋 회로가 되겠습니다. 스위치와 저항으로 구성되어 있는 리셋 회로를 분석을 해 보도록 할게요. 리셋 스위치의 on, off에 따라서 D 플립플롭은 clear 혹은 정상 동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 스위치 양단의 전압이 D 플립플롭의 리셋 단자로 이와 같이 입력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리셋 단자는, clear 단자는 바로 active low로 동작을 하지요. 버블이 있습니다. 따라서 active low입니다. 즉, low 신호가 들어갔을 때 clear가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그러면 이제 흥미롭게 우리는 스위치를 저항으로 놓고 분석을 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스위치의 저항을 우리는 알에스더블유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에스더블유는 이제 스위치가 off일 때와 on일 때 달라지겠죠, 여러분. 스위치가 off일 때 저항값은 무한대 옴입니다. 무한대 옴이고요. 그리고 스위치가 on일 때는 도선에 가깝죠. 따라서 저항값은 영 옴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스위치가 off일 때 분석을 해 보도록 할까요? 회로를 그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브이씨씨의 저항이 십 킬로옴의 저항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위치 저항도 표시를 해 볼까요? 스위치 저항도 이와 같이 표시를 하고 그라운드까지 표시를 하면 되지요. 따라서 여기는 이제 브이씨씨 플러스 오 볼트이고요. 그리고 저항값은 십 킬로옴입니다. 그렇죠? 십 킬로옴의 저항값을 알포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위치 저항인 알에스더블유 스위치 저항값은 스위치가 off일 때 무한대 옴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때 우리는 바로 clear 단자로 입력되는 전압값을 구하면 되죠. 바로 이 지점의 전압값을 구하면 됩니다. 이 지점의 전압값을 우리는 V 스위치의 전압이다 해서 브이에스더블유로 제가 표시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브이에스더블유는 전류 곱하기 저항이죠. 따라서 전류 곱하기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I라고 했을 때 전류의 스위치 저항값을 곱해주면 바로 clear 단자로 입력되는 전압값을 쉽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류 I는 합성저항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합성저항 알티분의 브이씨씨가 되겠죠. 합성저항은 직렬 회로이기 때문에 십 킬로옴 플러스 스위치 저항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분에 인가해준 전압 브이씨씨, 그렇죠? 브이씨씨 곱하기 알에스더블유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브이씨씨는 오 볼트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십 킬로옴의 알에스더블유가 지금 무한대 옴이기 때문에 이제 십 킬로옴의 무한대를 더해도 이제 알에스더블유만 남겠죠. 그리고 이제 알에스더블유만 남습니다. 이것을 계산하면 무한대와 무한대는 약분이 되고요. 남는 것은 이제 오 볼트만 남지요. 따라서 스위치가 off일 때는, off일 때는 스위치 저항은 오 볼트가 됩니다. 따라서 active low로 동작하는 clear 단자에 오 볼트가 입력이 되니 이것은 활성화가 되지 않겠지요, 여러분. 따라서 D 플립플롭은 이제 정상 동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제 스위치가 on일 때도 확인을 해 볼까요? 스위치가 on일 때도 회로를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브이씨씨의 십 킬로옴의 저항이 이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스위치 저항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직렬로 연결이 되어 있죠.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 킬로옴의 저항과 그리고 스위치 알에스더블유, 스위치가 on일 때 스위치 저항값은 영 옴입니다. 그리고 이때 흐르는 전류를 I로 표시를 하도록 할게요. I로 표시를 하고요. 브이씨씨 플러스 오 볼트가 인가되어 있죠. 전원으로는. 자, 이때 마찬가지로 자, clear 단자로 입력되는 V 스위치 W 값을 계산을 해 보도록 할게요. 스위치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스위치 저항 값을 곱해 주면 되지요. 자, 그러면 전류는 합성 저항분의 인가해 준 전압이기 때문에 십 킬로옴 더하기 알에스더블유, 그렇죠? 분의 인가해 준 전압 브이씨씨 곱하기 알에스더블유가 될 것입니다. 알에스더블유는 영 옴이기 때문에 십 킬로옴 분의 인가해준 전압 오 볼트 곱하기 영 옴이 되지요. 따라서 이때는 영 볼트가 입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위치를 on 했을 때에는 영 볼트가 입력이 되는 거죠. 바로 여기에 영 볼트가 입력이 돼서 active low로 동작하는 clear 단자가 활성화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는 clear가 되죠. 리셋이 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께서 스위치 회로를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한 가지를 더 볼까요?
보시면 여기에 십 킬로옴의 저항이 바로 preset 단자에 이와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저항의 한쪽은 어디에 연결이 되어 있나요? 여러분, 십 킬로옴의 저항은 보시는 것처럼 브이씨씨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오 볼트에 연결이 되어 있어서 preset 또한 active low입니다. 그렇죠? 자, 버블이 이와 같이 있죠? 따라서 active low예요. Preset 또한 active low입니다. Low 신호가 입력이 되었을 때 preset이 되는 거죠. 자, preset이다 라는 얘기는 이전 강좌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플립플롭의 Q 값을 뭐로 만들어준다? High로 만들어준다. 디지털 low니까 일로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preset이라고 하는데 active low이기 때문에 정상 동작을 시키기 위해서는 high를 걸어주면 되겠죠. 이와 같이 high가 지금 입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점이 바로 high가 입력이 되고 있어서 정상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capacitor가 다섯 개가 그려져 있는 회로만 분석을 해 보면 되겠지요. Capacitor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의 capacitor가 이와 같이 다섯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capacitor들은 바이패스 capacitor로 사용을 합니다. 바이패스 capacitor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리액턴스에 대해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리액턴스라고 하는 것은 교류에서의 저항 성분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리액턴스는 콘덴서가 가지는 교류에서의 저항 성분을 우리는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일이 가지는 교류에서의 저항 성분을 우리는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자, capacitor가 있고 코일 L이 있죠. 자, 그래서 교류에서의 저항 성분을 표시를 해 볼게요. 콘덴서가 가지는 교류에서의 저항 성분은 엑스씨로 표시를 하고 이것을 우리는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이 엑스씨 값은 오메가 C분의 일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일이 가지는 리액턴스 값을 우리는 엑스엘로 표시를 하고 이 엑스엘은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합니다. 엑스엘은 오메가 L이 됩니다. 여기서 오메가는 이 파이 F 각 주파수로 표시를 할 수 있고요. 이 파이 F C분의 일이 되겠죠.
자, 아주 중요한 공식이고요. 그리고 엑스엘은 오메가 L, 오메가는 이파이 F이기 때문에 이파이 에프엘로 이와 같이 표시를 할 수 있지요. 우리가 저항의 경우에는 직류, 교류 둘 다 잘 흐릅니다. 저항은 저항 얼음, 디씨도 그리고 에이씨 교류도 잘 통과를 하지요. 패스를 합니다. 그렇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제 capacitor라고 하는 것은 주파수에 의해서 저항값이 달라질 텐데요. 주파수와 용량성 리액턴스 엑스씨는 반비례하지요. 여러분, 엑스씨와 주파수는 반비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반비례를 합니다. 그렇지만 코일에서의 주파수와 엑스엘은 비례를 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죠. 자, 이것이 중요한 회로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capacitor는 주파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엑스씨 값이 작아진다라는 얘기죠. 주파수가 작아지면 상대적으로 저항 성분이 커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코일은 주파수에 비례를 하기 때문에 주파수가 크면 클수록 저항 성분이 커지고 주파수가 작아지면 저항 성분은 작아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요. 여러분, 디씨를 보도록 할까요? 디씨는 주파수가 있나요? 없나요? 디씨의 경우에는 주파수는 영입니다. 주파수가 영으로 가까이 가면 엑스씨 값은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가지요. capacitor에서. 따라서 디씨는 차단을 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capacitor의 경우에는 디씨는 차단을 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주파수가 높은 고주파일수록, 고주파일수록 저항 성분이 작아지기 때문에 엑스씨 값이 작아지기 때문에 잘 통과가 되죠. 통과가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코일의 경우에는 디씨의 경우에는 주파수가 영으로 가까이 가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엑스엘 값 또한 영으로 가까이 가서 잘 통과가 되겠지요. 그렇지만 주파수가, 주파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엑스엘 값은 커지기 때문에 차단을 하게 될 것입니다. capacitor와 코일은 이와 같이 반대로 동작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바로 capacitor의 이와 같은 특징으로 인해서 우리가 바이패스 capacitor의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정리를 하면 capacitor는 교류를 통과를 시키는데 특히 주파수가 높을수록 잘 흐르고 직류는 주파수가 영이기 때문에 흐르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코일의 경우에는 직류는 잘 통과가 되고 교류는 통과하기 어렵다라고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세요, 여러분. 자, 제가 알씨 회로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항, 그리고 여기에 capacitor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알씨 회로를 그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교류와 교류와 직류가 섞여 있는 전원 신호를 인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이와 같은 신호죠. 시간에 따라서 전압값이 직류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와 같은 고주파 신호가 섞여져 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 보세요. 자, 그러면 저항은 교류와 직류를 모두 통과를 시키지요. 그렇죠? 따라서 이제 저항을 통과한 교류와 직류 중에 capacitor를 통해서 이제 교류, 특히 여기서 제가 표시한 이 교류는 잡음 성분의 고주파 성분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 고주파 성분에 대해서는 capacitor는 저항이 작기 때문에 이제 capacitor를 통해서 그라운드로 이와 같이 교류는 접지로 흘려보낼 것이고요. 이제 출력단에 남는 것은 디씨 전압만 남게 되겠지요. 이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바이패스 capacitor가 되겠습니다. 교류 성분은 그라운드를 통해서 모두 빠져나가고, 즉 바이패스 되고 직류 성분만 남게 된다라는 얘기죠. 이와 같이 바이패스는 어떤 신호를 바로 지나가게 만든다는 의미인데요. 주로 전원 라인과 그라운드 사이에 붙여서 안정된 직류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또한 logic 아이씨의 신호가 high에서 low로 그리고 low에서 high로 변경될 때, 즉 천이 될 때 발생하는 스파크성 노이즈 또한 필터링 하는데 사용이 될 것입니다. 보통 이 바이패스 capacitor의 경우에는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을 주로 사용을 하고요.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은 백사에 해당이 되죠. 아이씨 전원 단자마다 바이패스 capacitor는 아이씨의 정상 동작을 위해서 꼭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반드시 세라믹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에스엠디 타입을 사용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로에서 이와 같이 바이패스 capacitor가 다섯 개가 사용이 된 이유는 여러분, 제가 이 회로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이씨를 가져왔는데요. NAND gate가 네 개가 들어있는 칠사공공 아이씨고요. 그리고 NOT gate가 여섯 개가 들어있는 칠사공사, 그렇죠? 엘이디 출력 회로에 사용되고 있죠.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exclusive OR 게이트가 네 개 들어있는 조합 논리 회로 부분에 칠사팔육 아이씨고요. 그리고 D 플립플롭이 두 개가 내장이 되어 있는 칠사칠사 아이씨입니다. 이와 같이 네 개의 아이씨에 바로 바이패스 capacitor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왜 다섯 개냐 하면 칠사칠사 아이씨는 여러분 두 개가 사용되고 있죠. D 플립플롭이 총 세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회로에서는. 따라서 칠사칠사 아이씨는 두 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표현을 한다면 첫 번째 영 점 일 마이크로 패럿은 칠사공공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바이패스 capacitor는 칠사공사의 전원단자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고, 세 번째 것은 칠사팔육, 그리고 네 번째 것은 칠사칠사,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것은 칠사칠사 아이씨 전원 단자에 연결을 해서 고주파 성분의 노이즈를 바이패스 시켜줌에 따라서 아이씨 동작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바이패스 capacitor는 어떻게 연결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바로 이 브이씨씨 단자와 그라운드 단자에 바로 연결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브이씨씨에 최대한 가깝게 연결을 해 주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바로 이 그라운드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의 바이패스 콘덴서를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것 또한 이와 같이 칠사공사 아이씨의 전원 단자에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 나노패럿으로 이야기를 하면 백 나노패럿인데요. 백 나노패럿의 세라믹 capacitor를 이와 같이 연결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사칠사에는 이제 두 개의 바이패스 capacitor가 사용이 되겠지요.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연결을 해 주셔야 됩니다. 특히 피씨비 artwork를 할 때도 이런 아이씨 전원 단자에는 백 나노패럿의 바이패스 capacitor를 연결해 줌으로써 안정적으로 전원이 인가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해 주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전체 회로도 분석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회로에 대한 명칭을 여러분들과 함께 부여를 한번 해 보도록 할까요? 이 회로는 팔진 카운터로 동작을 하고 있지요. 팔진 카운터로 지금 엘이디 세 개로 영영영부터 일일일까지, 그렇죠? 영에서 어디까지? 칠까지 카운팅을 하고 있고요. 그 카운팅을 뭘로 지금 표시를 하고 있나요? 엘이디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뿐만 아니라 아래 조합 논리 회로에 의해서 엘이디 파이브와 엘이디 식스를 또한 표시를 해주고 있지요. 물론 엘이디 원의 경우에는 타이머 아이씨의 clock pulse가 제대로 아웃풋이 되는지를 표시해주기 위한 indicator 역할에 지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회로의 명칭을 팔진 카운터 및 조합 논리 회로를 활용한 엘이디 표시 회로로 명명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회로에 대해서 이름을 부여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전체 회로에 대한 각각의 파트별 분석을 마무리를 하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전체 회로 동작을 다시 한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